오가이부소 시소 고라이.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은 임금님전대 킹오쟈, 국내에서는 현재 더빙판이 방영되고 있는 파워레인저 킹덤포스의 물건을 제가 구입했습니다. 제가 킹오쟈 쪽 제품을 구매를 안 했죠. 건너뛰었죠. 그때 좀 쉬었거든요. 이제 라이더만 모으기도 벅차서. 물론 킹 가브리 칼리버를 구매하긴 했었죠. 근데 그거는 조금 쿄류쟈 쪽이다 보니까 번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킹오쟈 쪽은 아예 뭐 디럭스나 그리고 메카는 원래 메카 수집을 안 했다 보니까, 물론 막 최근에 붐붐자 로보 막 구매하고 하긴 했지만 원래 전대 메카는 조금 안 사는 주의였다 보니까 메모리얼을 존버하는 겸 디럭스 쪽은 구매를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 디럭스 오자 크라운, 화면이 좁네. 예. 오자 크라운 랜스를 구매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왜 구매했냐면 뭐 6월 달부터 이제 직구 규제 뭐 그것 때문에 지금 얘기가 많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 혹시 몰라서 일본 아마존에서 이 오자 크라운 랜스를 원래 구매를 할까 말까 좀 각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구매를 했죠. 자, 일단 박스 이렇게 앞면을 보면 킹 쿠와가타 오자의 모습이 나와 있죠. 박스 뒷면에는 이렇게 기믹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 윗면을 보시면 또 와, 킹 코카서스 카부토, 갓 킹오저, 익스트림 킹오저. 와, 웅장하다. 자, 그러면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아우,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 아주, 와, 네, 어우, 진짜 크기가 네, 엄청 큽니다. 야, 이게 실제 극중에서 나왔던 것보다는 엄청 작긴 하지만 이게 완구 중에서는 그래도 큰 편이에요, 진짜. 자, 이거를 한번 분리를, 크라운 뒷부분에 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고요. 모든 사운드는 요 크라운 쪽에서 납니다. 그래서 요 랜스 자체는 플라스틱이라는 거. 이 랜스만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 오자 크라운 본체 보이시나요? 요 보석 부분이 되게 메탈릭 느낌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보석 같은 느낌. 이렇게 킹오저 6명의 컬러로 되어 있죠. 와, 진짜 이뻐요. 이제 요 아래에 절연 시트를 빼서 한번 사운드 들어봅시다. 여기 빛났죠? 참고로 요 나머지 보석은 눌리는 그런 기믹은 없고 요 빨간색 부분은 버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 누름으로써 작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오자 크라운으로 왕개무장 시조 광래를 해봐야겠죠? 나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 대기음도 그렇고 변신음도 그렇고 너무 좋아. 오가이부소 시소 고라이. 네, 해가지고 됐습니다. 야, 이거 변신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버튼을 누르면 대기음이 나오고 이제 요 아래 버튼 있죠? 이걸 머리에 쓸 때 요 부분이 눌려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시소 고라이. 살짝 이 상태로 그냥 조금 슥슥. 이제 변신음 같은 경우는 오쿠와가타 오자 버전이라던가 그런 건 따로 없습니다. 이거 하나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오자 크라운 랜스랑 결합을 해서 또 다른 사운드를 들을 수 있거든요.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요 트리거는 요 뒷부분에 있어요. 오! 할 수가 있고, 이게 작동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아요. 요 왕관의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킹 코카서스 카부토 변형 사운드와 익스트림 킹오자 합체 사운드, 그리고 갓 킹오저 합체 사운드까지 요 왕관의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왕관을 돌리는 것으로 슈갓 필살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거를 합체 사운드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합체 사운드부터 해볼게요. 킹 코카서스 카부토 변형 사운드죠. 한 번 누르면 됩니다.
야, 진짜 되게 웅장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을 누르게 되면 익스트림 킹오쟈 합체 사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누르면 아, 미쳤다. 킹오자의 최종 메카인 갓 킹오자의 합체 사운드가, 난 특히 이 합체 완료 사운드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은 슈갓 필살기죠. 이 왕관을 돌림으로써 슈갓 필살기를 발동할 준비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트리거를 누르면 쿠와가타 시저스, 톰보 소드, 카마키리 슬래셔, 이런 식으로 각 슈갓들로 필살기를 발동합니다. 효과음도 다 다르죠. 그리고 마지막은 킹오자 피니시. 그리고 두 번째 돌리면 가디언 웨폰들의 슈갓 필살기를 발동합니다. 야, 진짜 효과음이 다 달라. 그 다음 세 번째 가볼게요. 네, 레전드 슈갓. 네, 이렇게 레전드 슈갓들의 필살기. 타란툴라가 이쪽에 포함되어 있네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킹 코카서스 카부토. 되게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 사운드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임금님전대 킹오쟈 디럭스 오자 크라운 랜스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구매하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뭐 이번 기회에 사게 되어서 되게 괜찮네요. 크기도 꽤나 큼직하고 이 왕관도 재밌네. <laughs> 계속 시조광래하게 되네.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adiós.